안녕하세요. 한샘최준 팀장입니다. 영상 클릭해주신 구독자, 이웃님들께 감사드리며 오늘 또 여러분들께 도움이 될 만한 현장을 하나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한샘 붙박이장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신축 아파트 같은 경우는 이제 방 자체가 정사각형에 좀 좁다 보니까 이제 슬라이딩장을 많이 제한해 드리는데, 요번에 좀 아파트가 오래된 좀 이제 연식 있는 아파트입니다. 여기는 이제 현장 옥산 청구타운이라고 경산에 있는데요. 여기에 요번에 이제 한샘 붙박이장을 시공했는데, 이제 여기 사용하시는 고객님도 나이대가 이제 부모님 세대 분이셔가지고 이제 부모님 세대분들이 많이 좋아하시는 타입인 터치 크림을 이렇게 잘 제안해서 시공을 했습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먼저 시공적인 부분에서 새 아파트나 이런 거는 천장이 균일하게 이천삼백이 나오지만 여기 같은 현장은 좀 아파트가 천장에 좀 굴곡이 있어서, 또 그리고 몰딩도 갈매기 몰딩이라서 그런 부분들을 우리 팀장님께서 성심성의껏 이렇게 작업을 잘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상담을 할 때 보면 이제 고객님께서 좀 요구한 사항들이 디테일한 부분이 있는데 무조건 막아달라고 하십니다. 그럼 뭐 막아드리면 됩니다. 이렇게 몰딩 자재를 좀 크게 시켜가지고 이런 커튼박스 통상 잘 막지는 않는데 원하시면 이렇게 깨끗하게 막아드려서 작업을 잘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안에 내부 구조도 이 고객님께서는 한샘 붙박이장을 예전에도 써본 경험도 있으시고 하시기 때문에 이런 구조나 이런 부분들은 실제적으로 이제 고객님의 취향에 맞춰서 행거형으로 이렇게 시공해 드렸습니다. 죄송합니다. 행거형으로 이 단 옷걸이장 형태로 이렇게 세 통을 넣고요. 맨 끝에는 긴 옷걸이장에 밑에 하단 대형 서랍 두 단을 요 바흐브라운으로 이렇게 제안을 했기 때문에 몸통 소재는 상당히 부드럽고 고급스럽게 연출을 해 드렸습니다. 그리고 어, 슬라이딩장에 제가 좀 많이 하는데 이렇게 터치 크림이라는 제품에 바흐브라운 하게 되면 이런 힌지나 이런 부분들이 좀 그레이드가 높아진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돼서 이제 부드럽게 닫히는 제품으로 이렇게 터치 크림을 이렇게 깨끗하게 시공을 했습니다. 괜찮나요? 자, 뭐 일단은 젊으신 분들은 매트하이트를 많이 하시고 슬라이딩 하시면 터치 하이트라는 제품을 하시고, 그 다음에 좀 고객님의 나이대가 좀 있다고 하시는 저희 부모님 세대의 고객님들은 이렇게 터치 크림을 많이 하십니다. 요 영상을 보시고 뭐 한샘 붙박이장을 하신다고 하면 한샘 최준 팀장을 통해서 연락을 주시면 제가 성심성의껏 대구 경북권에서는 열심히 하고 있으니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것으로 영상을 마치고 오늘도 좋은 하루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하십시오.